뚜두둔. 안녕하세요, 사진입니다. 오늘은 티엔티 성집게를 해보았습니다. 따라따 따따따따따따따. 여기 맨 꼭대기는 여기 이렇게 흑요석으로 막혀있는데 여기 안에는 제가 만들어낸 티엔티의 정령이 꽃입니다. 여기 안에 잘 있죠? 에헤. 저는 건축을 잘해가지고 이런 거 만드는 게 좀 했는데 이것도 거의 미완성이라고 보기엔 좀 그렇고 우선 지금도 뭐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 근데 더 이상 만들면 더 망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이게 좀 너무 많아지거든요. 으쌰, 으쌰. 여기쯤에 멈추고 멋지게 한 다음에 이거 터지는 것까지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. 음, 으흠, 누흠. 지금까지 마음에 든, 듭니다. 지금까지는 마음에 드는 상황. 여기 위에를 좀 더 꾸미기에는 아예 어려운 상황이라. 뭐 꾸미자면 여기다 한 개 더 하는 것처럼 만든 다음에 뭐 이렇게 해주는 게 최선일 것 같습니다. 으이씨. 안 돼. 이렇게 멋지게 위에는 좀 장식했고요. 구독하기와 추천 눌러주세요. 여기도 뭔가 좀 조금 비어있는 것 같으니까 이걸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줘야죠. 아하, 이러면 되겠다. 아, 잠깐만, 이게 내가 예상하던 게 맞나?
내가 예상했던 걸 맞췄어. 이렇게 여기 조금이라도 이렇게 한 게 멋지게 됩니다. 여기도 이렇게 사이사이에 벌려놨고 아래도 이렇게 꾸며놨는데 잘 보이진 않아요. 그래도. 아, 잘못 설치. 여기 밑에가 좀 허전하니까 지금은 허전한 곳을 좀 채워주는 겁니다. 제가 건축을 잘합니다. 나중에 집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. 티엔티 엄청나게 큰 빌딩 만들기 이런 거. 뭐 몇 일 만에 해야 되겠지 그런 건. 어? 잠깐만, 이거 맞나? 이게 아닌데. 지금 밖이 좀 너무 시끄러운 것 같은데. 어느 애가 악을 쓰고 있어. 지금 위층이가 너무 시끄럽네요. 어린애가 울어요 지금. 울지 마렴, 너무 시끄럽단다. 밑에가 단단해야 위에가, 밑층이 딱 단단해야 위층이 넘어지지 않고 단단하다는데 여기가 너무 단단하지가 않네요. 현실처럼 만들기 위해서는 너무 어렵습니다. 뭐 건축 전문가들은 뭐 현실처럼 만들기는 하겠죠. 뭐 shader나 이런 걸로. 제가 컷마크에 대해서도 좀 알거든요. 이거 터트려 보겠습니다. 나중에. 뭐 멀리서 보면 이렇게 됐네요. 허전한 곳도 좀 치워주고 또 이렇게. 아니야, 멋지지가 않아. 좀 텅 빈 게 좀 멋져 보여 나는. 뭐 사람의 스타일이 좀 거기서 거기니까 이 정도면 시청자 여러분들도 멋있다고 생각해 주, 주겠죠? 뭐 여기, 여기는 사람 얼굴 같아. 뭐 뭐라지 이제? 여기 이렇게 하는 게 멋있네.
잠깐만, 각도를 안 맞췄어. 아이씨. 아, 내 사전에 각도를 안 맞추다니. 아이, 만드는 게 오래 걸릴 수도 있겠다, 이제 더. 난난난, 난, 난, 난난난. 여기도 이렇게 해주는 게 멋있겠지? 추천, 구독하기, 댓글 한 번씩 써주세요. 추천, 구독. 그리고 이 영상을 보거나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소문 좀 내주세요. 제발. 조금 있으면 말을 할 겁니다. 아, 유튜브 대박, 대박 나고 싶다. 아, 이 영상도 그렇게 많이도 안 올렸는데 이건 욕심이지. 잠깐만, 이게 아닌 것 같은데? 맞네, 맞네, 이거. 제발 멋지게 나와다오. 여기가 너무 허전해. 허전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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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전, 허전해. 허전한 곳을 다 채우고 이걸 터뜨려 봐야 되겠어. 타짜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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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짜라. T N T N T W. 이제 좀 나도 좀 만족할 정도가 됐네. 밑에 얼굴 같아. 가까이 보선 아닌 것 같지만 여기에선 그런 거. 비가 오네. 에헤, 비가 올 때는 불을 붙여도 꺼진다. 빨리 꺼지지.
내 녀석 불 붙어보거라. 아무리 물이라 아무리 비라도 용암은 못 이길 거다. 잘 도망치잖아. 여기까지 갈 가능성은 없다. 혹시 모르니까. 아니, 여기 티엔티를 설치해버렸어. 옛날에 테러놀이했는데. 빠빠라빠. 나중에 화산도 만들어보면 재밌겠다. 아직 영 점 십일 점 일 컨트롤이 미숙해. 자, 이제 터트려볼까요? 우선 여기에 화면에 딱 다 들어오게 한 다음에 알레, 아, 아, 스크린샷을 찍었습니다. 잘 나왔겠지? 아, 여기에도 World Edit이 있었다면 티엔티, 티엔티 아주 높은 집을 만들 수 있었는데. 자, 여러분들. 쓰리, 투, 원, Let's go 토까. 렉이 심할 겁니다. 으앙, 부왕님! 부왕! 와, 쩐다. 아, 아, 이거 그 느낌이다. 도미노 만들었을 때. 너무 길게 만들었을 때, 떨어뜨릴 때 너무 아쉬운, 아까운 느낌 이런 거 있잖아요. 과연 티엔티의 요정, 꽃, 꽃은 살아있을까요? 죽었네요. <laughs> 꽃은 뭐 다시 심으면 되니까. 네, 예, 이때까지 사진이었습니다.